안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전 자체가.
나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요? 자, 두 번째 이야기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낙연 후보가 지금 서울공항 이전해서 7만 가구 공급을 하겠다라는 공약을 했는데요. 아, 참 시끄럽습니다. 자, 경기 성남에 위치한 서울공항 이전과 인근 지역 고도 제한 해제로 주택 약 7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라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서울공항은 늘 이제 말 나왔었던 곳이죠. 성남공항, 서울공항 이렇게 불려왔는데요. 뭐 대통령 전용기 운영, 국빈 이용, 미군 비행대대 주둔, 군 수송기와 정찰기 운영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 목적형 그런 공항입니다. 서울공항은요, 주택 약 3만 가구를 공급할 수 있는 면적이라면서 강남, 송파, 판교의 업무중심 벨트와 위례 신도시, 성남 구도심 주거벨트의 두 축이 연결된 인구 약 10만 명 수준의 스마트 신도시로 만들 수 있다. 서울공항이 현재 위치에 세워진 1970년의 안보 상황과 대응 방식은 이미 크게 변했고, 서울공항의 경제성장과 인구의 팽창, 국민들의 다양한 생활 양식은 공항 이전 요구를 높이고 있어서 도시를 옮길 수는 없으니 공항을 옮겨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셨습니다. 주택은 공공주도로 공급하겠다. 그 다음에 교통 문제는 뭐 서울공항 부지가 GTX A 노선이 근접해 있고 지하철 8호선 분당선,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 수도권 제1 외곽 수도권 제1 순환고속도로 등이 갖춰진 교통의 요충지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도 교통이 잘 되어 있다. 또 서울공항 주변 고도 제한 해제로 인근 지역에 4만 가구를 추가로 공급할 수 있다. 개발 이익 환수를 위해서 100분의 50까지 높여서 공공성을 강화하겠다 해서 투기 세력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발표를 했는데요. 과거 정권 때도 무산됐었던 서울공항 얘기입니다. 김대중 정부 당시에는 국방부의 반발로 추진되지 못했고, 노무현 정부 당시에는 당정 간의 엇박자로 무산됐고, 이명박 정부 때는 제2 롯데월드 건설을 위해 공항 이전 얘기가 나왔으나 공항 대체부지 논란이 불거지며 이야기가 쏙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가 나옴과 동시에 벌써 투기에 대한 <laughs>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부동산 시장이 들썩한다는 얘기입니다. 서울공항을 옮긴 후에 그 자리에 3만 가구의 주택을 공급하는 택지개발 공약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해당 일대 부동산이 들썩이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요. 뭐 인근 부동산 중개업소의 말들에 따르면 성남공항 개발과 관련 있는 수진동 일대 매물이 줄었다는 얘기가 사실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도 있어요. LH 사태에서 학습했듯이 개발 계획은 철저한 보안 속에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걸 공약으로 발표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무슨 소리냐라는 시장의 반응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서울공항 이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서울공항 이전이 획기적일 것 같지만 전혀 획기적이지 않은, 네, 그런 <laughs> 발표 내용이지 않을까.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작용만 초래하게 되는 개발 계획에 대한 사전 공표가 왜 지금 시점에서 이루어졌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소장님도 옛날에 이런 얘기 들으셨죠? 서울공항 이전.
저는 잘 모르겠어요. 크게 별로 관심이 없었었어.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왜냐면 옛날에도 이게 보세요. 당시에 저는 이제 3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청약으로 내 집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네.
매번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서울공항을 이전해서 아파트를 짓든 아니면 뭐 판교 신도시를 짓든 나는 가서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 뭐 그 당시에도 청약, 그 당시에는 가점이 있기 전이니까 채권 입찰제 현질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 추첨으로는 무주택 무선 먼저 뽑으니까 나는 해당이 없고, 그래서 그냥 청약제도에서는 배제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때가 이제 30대 초중반이었으니까. 성남공원도 마찬가지지. 여기 이전하면 누구 주겠어.
그러게.
이거는 결국 뭐냐면 내 먹거리랑은 상관없는 거야. 여기 분양 받는 놈들이나 논하는 거지. 그런 거지. 그냥 나랑 상관없는 얘기니까 그때도 별로 관심이 없었지.
그렇죠.
지으면 부동산 시장이 안정될 거냐, 뭐.
관심이 없었다.
이제 아무튼 그 당시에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지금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그거잖아요. 나 대통령 후보로 <laughs> 나가서 나 대통령 되면 부동산 안정화를 위해서 공급이 니들이 중요하겠다고 하니 이런 걸 하겠습니다. 택지를 쥐어 짜내다 보니까 야, 수도권에 위치 좋으면서 빈 땅 뭐가 있냐. 지금 이거 꺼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뭐 지금 저는 사실 이게 군사적으로 얼마나 되게 중요하고 뭐 그런 내용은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말을 아낄 수밖에 말을 아끼는 게 아니라 할 말이 없는 거지.
아는 게 없으니까 우리가, 그럼.
예, 아는 게 없지. 그래서 이제 뭐 이와 관련해서 다른 분들 얘기를 해보면 이제 성남공원에는 이 성남공항은 군공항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용하거나 대통령이 김포공항 가서 비행기 타고 가진 않을 거 아니야. 또는 해외에서 어떤 그런 뭐 군 관련된 거라든가 아니면 이 국빈들이 온다거나 할 때 서울 가까우니까 공항 이용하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김포공항이든 인천공항이든 이런 쪽을 이용하게 되면 테러라든가 이런 문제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또 해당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 공항을 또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고 이런 게 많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되게 간단하지 않은 문제일 수 있다라는 지적을 하는 전문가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냥 그런 얘기가 있대요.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이 실현 가능할 거냐 안 할 거냐 이 부분은 조금 이렇게 봐야 그런 문제들이 되게 많아서 뭐 좀 막상 이낙연 지금 의원인가? 이렇게 해서 대통령이 돼도 추진될지 어쩔지는 뭐 아무튼 가는 과정에서 뭐가 많을 건가 봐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모르겠어요. 또 밀어붙이면 밀어붙일 수도 있으니 그런 이슈인 것 같고, 다만 이제 지금 여기 뭐 수진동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게요. 음. 네네.
이게 그 얘기 같아요. 이게 구성남 재개발 구역들이 이 성남공항 때문에 고도가 걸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김포공항 주변에도 보면 아파트 높게 못 짓고 이런 것처럼 고도 제한들이 걸려서 재개발 사업성들이 제한되는 곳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공항이 없어지면 앞으로 공항 없어질 건데 비행기 안 뜨는데 여기 건물이 이렇게 낮을 필요가 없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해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수혜로, 그러니까 어차피 이 성남공항 이전하는 거에 따라서 여기 청약은 그놈들 받는 사람들 몫이고 뭘 혜택을 받을 수 있냐.
음,
사업성이 개선되니까 이 재개발이 혜택이 아니겠냐 하면서 이제 거의 그 혜택 받을 수 있는 재개발 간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조금 빠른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그래.
예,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이 믹스돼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이 있어요. 노무현 정부 시절에 성남공항 이전 관련된 얘기 나왔을 때 그때 제가 강남에서 중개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두 가지 관점을 생각이 떠오르는데 일단 하나는 뭔가 한다 그러니까 팔려고 했는데 뭔가 한다니까 좋아지고 가격 올라갈 거니까 매물이 들어간 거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남공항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고 벌써 쭉 들어가서 가격이 올라간 건 아니다. 그리고 사실 두 번째는 이 성남공항 이전에 대한 부분에 대해 강남 쪽에 있는 분들은 관심도 굉장히 높다. 네, 그 두 가지는 기억이 나더라고요. 충분히 표심을 밟을 만큼 어그로는 충분히 끌 수 있는데 과연 이게 강력한 추진력으로 실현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조금 좀 실망이에요. 네. 왜? 안 될 것 같거든. <laughs> 안 될 것 같거든. 자, 그래서
안 될 것 같거든이 중에 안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전 자체가.
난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요?
아니, 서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도심에? 아니, 이 정도 위치에? 아니, 특전사 땅, 그러니까 군부대, 군시설 땅 다 팔아먹어 집 짓고 있는데, 뭐 서울 수도권 주변에 이렇게 계속, 집만 지어야 돼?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다른 것도 공원도 있어야 되고, 공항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 나는 좀 굳이 이걸 해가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야, 양도세 중과 좀 없애라, 진짜.
그러게요. 누가 이 기사에 이런 말씀 하신 분이 있어요. 차라리 그러면 일기 신도시를 30층으로 전부 다 재건축할 수 있게 풀면 7만 가구 같은 건 잽도 안 된다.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밀도를 관리해서 물량을 늘리는 방법도 있고, 지금 앞으로 일기 신도시가 이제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할 때 그런 식으로 밀도를 좀 높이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그냥 지금 3기 신도시도 좀 더 고민을 해.
그러니까요. <laughs> 좀 더 고밀로?
<laughs> 좀 더 고민을 해. 어차피.
몰라.
네.
<laughs>
그러면서 일기 신도시 얘기 나왔던 이유 중에 이미 일기 신도시 인프라가 다 깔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밀도만 올려서 하면 쉽고 빠르고 편하게 갈 수 있는데, 네.
안 되지. 왜 안 되는지 알아요?
알죠. 네.
왜?
그 일기 신도시 집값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민간 그 부동산의 개발 이익을 개인들한테 민간 사업 주체한테 주고 싶은 생각이 요만큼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공공이 다 나서서 하겠다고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 결과적으로는 그거야. 이게 공공이 나서서 하겠다는 얘기가 딱 그거잖아요. 옛날에도 그 얘기 한 적이 있는데 당이 결정합니다. 당이 하겠습니다. 씨발 그거 뭐가 달라? 어? 어? 그거잖아.
그렇죠.
어?
맞아요.
당이 하겠습니다.
당의 결정에 따라야지.
당의 결정이고 당이 할 거고 그 수익은 당에 귀속돼서 이 당이 그걸 회수해서 인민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뭐 거의 그런 느낌이잖아. 잘하면 몰라. <laughs> 봐. 권력만 가져가고. 아니 아무튼.
아무튼 네. 자, 성남공항 이전 관련 얘기가 계속 이슈가 당분간 될 것 같아서 네, 기사로 네, 꼽아봤습니다.